공무원에서 제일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제 육십 년대 중후반 생이시라는 거예요. 이제 수업 끝나고 이제 한 분이 이제 찾아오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재작년에 이제 제 강의를 들어 원래 이제 다른 선생님 강의 들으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제가 모닝행정법이라는 유튜브 무료 강의를 했는데 그걸 보고서는 뭔가 코드가 맞다고 느꼈는지 실강에 찾아오셨어요. 그래서 그때 실강 끝나고서는 저 붙잡고 엄청 오래 얘기해서 지금 기억이 나시는 분, 기억이 나는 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해에 모닝행정법이 원래 그 시험 보기 직전에 하기 때문에 결국은 떨어지셨어요. 떨어지셨는데 이제 대신 한 번도 그동안 이제 공부를 짧게 하진 않으신 분이었는데 몇 번 했는데 계속 떨어지시다가 그때는 그래 처음으로 이제 필기 합격을 하시고, 근데 이제 결국은 면접에서 이제 안 되시고, 그래서 굉장히 상심하셨는데 결국은 이제 그 다음에 국가직 지방직 다 붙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현직으로 지방직으로 가시고 서울에서 근무하시고, 그리고 어제 이제 너 모닝행정법 한대더라 하면서 <laughs> 써 하면서 이제 오다 쉬었다 하면서 이제 컵에 이렇게 뭐 I love 모행 뭐 이렇게 써가지고 본인은 아무튼 그것 때문에 뭐, 뭐 저 듣기 좋으라고 하시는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컵까지 가져올 정도로 그렇게 이제 그것 때문에 잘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고맙기도 하고 했는데 그 퇴근을 언제 하냐고 물어봤더니 빨리 하고 싶은데 빨리 하고 싶은데 빨리 못 한다는 거예요. 팀장님이 빨리 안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 몇 시예요? 나는 이제 속으로 한 열 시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한 여섯 시 오십 분? 뭐 그 정도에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 정도면은 <laughs> 제때 퇴근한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저도 공무원을 하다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래서 원래 로펌에 있다가 변호사를 하다가 공무원을 하다가 다시 이제 변호사를 한 그런 케이스인데, 지금도 이제 그게 기억이 납니다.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변호사들은 굉장히 그 과로에 시달려요. 예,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일이 많아요. 예. 이천십이 년 유월 십일일, 예, 이때 임용을 받았었죠. 이때 그 여름을 가는 해가 긴 때잖아요. 해가 긴 때여서 그때 이제 제가 있었던 데는 거의 감사원이 이제 그 북촌동 이제 꼭대기, 삼청동 꼭대기 여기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퇴근을 할 때는 여기서 이제 그 관차를 타고 이렇게 가기도 하고, 아니면 저는 어차피 여기서 걸어서 한 이십 분 거리 살았어요. 그래서 걸어서 다니기도 했는데, 퇴근을 해가지고 여섯 시에 딱 퇴근을 해가지고 여기를 딱 내려오는데 햇, 햇빛이 막 아직도 막 쨍쨍하고 쨍쨍하고 여기가 또 이게 삼청동에 이 공원도 있고 되게 예뻐요. 그래서 이 길을 내려오는데, 아, 퇴근길이 빛이 있는 경우가 있구나. 퇴근하는데 해가 떠 있는 경우를 그, 그 사회생활을 이렇게 업무를 그 시작하고서 처음 경험해봤어요 그때. 그래가지고 굉장히 막 낯설게 뭐 시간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너무 갑자기 시간이 주어져가지고.
그래서 그때 약간 그 행복하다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어, 이게 그 시간이 준다는 거는 굉장한 거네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좀 워커홀릭에 좀 가까운 면을 약간 갖고 있어서 결국은 여기서도 맨날 야근하고 나중에는 뭐 그냥 그렇게 하고 다시 변호사 할 때는 뭐 더 바쁘고, 그리고 지금은 더 바빠요, 변호사 할 때보다. 그렇게 사는데 저는 보통 사람들보다는 일을 굉장히 즐기는 타입이거든요. 사실은 그게 일을 즐긴다기보다도 놀질 못해서 그래요. 제, 재밌는 걸 아무것도 몰라요. 좋아하는 거는 만화 보기와 영화 보기밖에 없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 정말 되게 어색해요. 뭘 해야 되지? 할 게 없어요. 아무것도 할 게 없어가지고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데, 그런 저조차도, 그런 저조차도 이제 사십 대가 되고 막 사십 대 이제 중반이 가까워지고 막 이렇게 되니까 쉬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그분을 보면서 얘기를 듣다가 그 여섯 시, 일곱 시에 퇴근하는 인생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혹시 타임머신을 타고 이때로 다시 돌아가면은, 다시 돌아가면은 또 다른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? 뭐 그래도 뭐 이렇게 기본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러진 않았을 것 같긴 한데, 그 직업이 이제 좋은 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, 그리고 이분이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분은 이제 좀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계세요. 글로벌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그 해외에서도 이제 근무를 많이 해보신 좀 이런 어떤, 그러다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의 어떤 좋음을 깨닫고 이제 그 모든 걸 이제 버리고 이제 공무원을 하신 분이거든요. 네, 그렇게 되는데 자기가 공무원에서 제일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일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제 육십 년대 중후반 생이시라는 거예요. 지금 팀장님들이. 예, 그 정도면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지금 이제 오십 대 중반 뭐 전후 뭐 이 정도 될 겁니다. 그렇겠죠. 근데 본인이 이제 사회생활 경력이 굉장히 많은, 거의 사회생활 경력이 십 년 가까이 되신 분인데 십 년의 사회생활 경험 동안 한 번도 이런 나이 사람과 일해본 적이 없대요. 왜냐하면 사기업에서는 이런 나이 사람이 없습니다. 예, 이런 나이 사람이 존재하지 않아요. 이미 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이런 나이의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신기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는 공무원을 처음 하면 그냥 당연하다고 느끼는데 사실은 사기업에서 오래 일하던 사람이 공무원을 하면 뭐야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아직도 있어? 뭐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. 그래가지고 아무튼 순간 약간 부러웠습니다. <laughs> 좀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동기부여가 됐나요? <laughs>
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떠먹.